퍼즐처럼 코딩 타일을 맞추면서 코딩 개념이 쏙쏙! 놀이하듯 재미있게 배우는 코딩 학습 게임 스카티 고! 정교하게 구성된 아흔한 개의 미션을 해결하다 보면 논리적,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력도 무럭무럭. 코딩의 핵심 개념들도 쉽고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죠. 그리고 풀릴 듯 말 듯 절묘한 난이도 미션이 아이를 코딩의 세계에 푹 빠지게 합니다. 스카티고는 단순히 게임만 하는 놀이기구가 아닙니다. 아이가 손으로 직접 코딩을 하고 앱으로 확인하며 고쳐나가는 과정을 통해 코딩의 원리를 스스로 깨치는 전문 코딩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세계 오십여 개 나라 아이들과 함께하는 스카티고! 코딩 타일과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즐겁게 학습할 수 있는 글로벌 코딩 교구입니다. 우리 아이에게 맞는 최적의 코딩 학습, 스카티고를 시작해주세요. 코딩 전문가처럼 알고리즘을 짜고 코드를 만들며 즐거워하는 아이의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생각이 자라는 스스로 코딩 학습, 스카티고!
재능교육.